한샘 마포점 디자인파크. 자, 안녕하세요. 마포더클래시 이제 드디어 59A형으로 찾아왔는데 59A형 이제는 새로운 이제 설계사를 모셔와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마포직 매장에 근무하고 있는 박기범 과장이고요.
안녕하십니까, 소영게스트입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시작을 할 건데요. 한번 화면을 켜주시면 우선은 59A형에 대해서 뭐 특이점은 이제 안방밖에 없다 보니까 우선은 식탁이 어떤 사이즈가 들어가고 소파가 어떤 사이즈가 들어가고 그거를 이제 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거거든요. 한번 설명을 해 주시겠어요?
일단은 부엌 같은 경우에는 1350에서 1500 정도 되는 사이즈까지는 무난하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1350에서 1500까지는 무난하게 들어간다.
네.
네.
근데 부엌 등이 아일랜드 쪽을 세로 방향으로 놔 있기 때문에 식탁의 위치를 가로로 놓으시는 것보다는 세로로 놓는 게 조금 더 이쁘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한마디로 말하면 T자로 두는 게 좀 더 이쁘다라는 거죠?
맞습니다.
지금 화면에 있는 것처럼.
네, 맞습니다.
아, 컬러는 좀 어떤 컬러가?
컬러는 부엌 쪽이 조금 어둡기 때문에 살짝 어두운 톤으로 하셔서 부엌과 톤을 맞추시는 것도 많이들 하시는 방법이긴 한데, 오브 타입이니 밝은 색을 해서 조금 집을 넓게 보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합니다.
네. 아, 밝은 색에서. 근데 우선 1300에서 1500까지 해두고 어두운 톤도 가능하지만 밝은 톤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면 가장 궁금해하신 게 또 소파 사이즈예요. 소파는 좀 어느 정도 사이즈가 다 가능할까요?
어차피 시스템 에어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소파는 4인용 또는 3m는 무난하게 들어갈 수 있고, 근데 3m 이상으로 넣었을 경우에는 집 자체가 너무 답답해 보일 수 있어서
한번 확대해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지금은 제가 1인 소파를 놓긴 했는데 1인 소파가
네. 4인용에 1인용까지도 좋네요.
빠지면 여기 가운데에 놨을 때 옆면이 조금씩 남아주는 배치가, 양쪽으로 남아주는 배치가 거실에 있어서는 조금 더 안정감을 되게 주거든요.
네. 네, 양쪽으로 안정감을 줄 수 있다.
네, 너무 가득 차 있게 되면은 집이 더 좁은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옆면을 조금 남기는 게 딱 제일 좋은 사이즈가 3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럼 이거보다 좀 더 작게 가도 괜찮다라는 건가요?
이거보다 조금 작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아, 상관은
근데 너무 작으면은 포인트 체어 하나 정도 두는 게, 아까 제가 봤던 1인 체어처럼 포인트 체어 하나 놔주시는 게 요즘 많이 하시는 스타일이시긴 해요.
1인 체어처럼. TV장도 어떤 걸 좀 추천하실 것 같아요? 사이즈는?
TV장은 2m 정도 놓고 옆에다가 간단하게 수납장, 지금 저는 이제 가득 채우긴 했지만 2m 정도 되는 거실장에 수납장 옆에다 놓으면은 수납용 있게끔 더 사용할 수 있고, 조금 더 장식하고 싶으면 옆에 같은 이런 side rack 같은 거 세워놓으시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한번 보여주면서 확대해서. 이렇게 꽉 채워도 되고 좀 줄여도 되나요? 그러면?
네, 요즘은 미니멀 라이프 추구하시는 분들 많아서 잠시만요.
네.
이런 식으로 조금 사이즈를 줄이시는 것도, 네, 아무래도 그러면 조금 더 넓어 보이는 느낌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요즘에 또 이렇게도 많이 선호하시긴 합니다.
느낌이 또 다르네요. 그렇군요. 그러면 뭐 거실이랑 이제 식탁 얘기는 들었는데 이제 자녀방도 또 걱정이 많으세요. 자녀방 배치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뭐 안방 옆이 좋을까요? 아니면 그 복도 앞이 좋을까요?
자녀방은 아이가 어린 경우에는 안방 앞이 제일 좋습니다.
네.
아무래도 아이에게 무슨 일이 생겼을 때 부모님이 바로 찾아가실 수도 있고, 맞아요.
아이가 울 때 바로 앞으로 찾아갈 수 있고.
그리고 분리수면에도 더 훨씬 빨리 할 수 있게끔 하는 게 아이에게 부모가 멀리 떨어지지 있지 않다는 안정감을 줄 수 있어서 안방 앞에 있는 게 좋고, 만약에 좀 아이가 나이가 있고 성인 정도가 된다면 현관 앞쪽에 있는 방을 조금 더 추천해 드리긴 해요.
네. 음. 아, 그래요. 그러면 배치를 너무 궁금해서 한번 배치 한번 보여주시면서 설명해 주시겠어요?
일단 저는 아이가 어리다는 기준으로 방을 짰기 때문에 안방 앞에 배치를 시켜놨고, 제일 기본적으로 많이 하는 요즘 많이 유명한 오은영 박사님이 제시하는 11자 배치.
네. 아, 이게 11자구나. 1자, 1자 떨어져 있어 11자군요.
맞습니다.
네.
왜냐면은 아이가 공부를 할 때 뒤통수를 보이면 좀 불안감을 느낄 수 있다고 해서 부모님도 그래도 아이가 공부하는 모습을 보고 싶고 아이도 그 곁눈질로 부모님이 지나가는 걸 확인할 수 있게끔 하려면 이쪽 문 앞쪽에 책상을 배치하면은 부모님도 지나가시면서 확인할 수 있고 아이도 곁눈질로 부모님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공부하는 환경이 좀 안정된다고 하거든요.
네. 네. 음. 근데 또 걱정이 되는 게 이 장이 밑에 있는 장이 문이 열리면 문이 열릴 수 있나요?
네. 그거는 문 열리는 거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지금 제가 넣어놓은 침대 같은 경우에는 헤드가 조금 있는 침대예요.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네.
헤드가 좀 있는 침대인데도 불구하고 여기 길이는 약 60cm 정도 남기 때문에 네, 문을 여는 거는 크게 문제가 되진 않을 것 같습니다.
60cm. 아, 그래요. 한번 그 화면에서 연 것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근데 왜 믿지 않으시더라고요. 이게 장도 들어가고 침대 들어가는데 이게 문이 열릴 수 있냐고 많이 물어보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문이 열릴 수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으실 것 같아요.
진짜 안 걸리네요.
물론 이제 실측하고 났을 때는 지금 보이시는 것보다는 사이즈가 조금 오차가 있을 수는 있지만 그래도 현재는 도면 기반으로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큰 차이는 없을 것 같긴 합니다.
네. 아, 그리고 또 이렇게 책장까지 두면 문이 걸리실까 봐 많이 걱정하시거든요.
그 부분은 이쪽에서 다시 설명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일반적으로 아파트 현재 들어가는 데는 문 사이즈 한 900 정도 돼요.
900,
그랬을 때 여기 1400 정도 되는 책상과 60 정도 되는 책상이 2m 정도 놨을 때도 문을 열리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어요.
아, 1400. 아, 책상이랑 책장을 합쳐서 2m면은 2m인데도 불구하고 문이 열리는데 걸리지가 않는다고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크게 문제없이 자녀방 배치를 할 수 있는 방 사이즈예요.
설계사님이 너무 배치 잘 해주셨네요. 근데 또 여기서 걱정하시는 게 안방이에요, 안방.
네.
그래서 좀 또 안방에다 장을 설치 안 하면 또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이제 불편하시고 근데 신혼 고객들을 했을 때는 안방은 보통 어떻게 꾸미시나요?
일반적으로 신혼 고객님은 안방에다는 침대 이외에 다른 곳은 놓지를 않으세요, 요즘은.
네.
그리고 이쪽 현관 앞에 방 이내에 드레스룸을 많이 하시는 거긴 하거든요.
네.
왜냐면은 신혼분들 가지고 얘기를 드리자면 현관 앞방에 드레스룸 하는 이유는 여기에 붙박이장이 있는 경우가 좀 많아요, 옵션으로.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안 쓰는 옷과 이불 같은 걸 정리해 주시고 오픈형 행거 타입으로 넣어주면 이쪽 드레스룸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드레스룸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아, 만약에 신혼의 경우에는 안방은 침대만 두고 이제 그 문 앞방에다가 이제 드레스룸을 한다고 하는데 이제 설계사님이 어떻게 꾸민지 보여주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드레스룸을 간단하게 넣어놓으면은
원래 장도 있고
원래 기존에 있는 장을 이불장 겸 두꺼운 옷을 안 보이는 옷에 정리해 놓고 이쪽에는 이제 계절 옷 아니면 남편분과 와이프, 남편분과 신부, 와이프분이 이쪽 양쪽에 다 분리해서 넣을 수 있고 가운데는 이렇게 액세서리 서로 많이 하시거든요.
양쪽에 분리해서. 아, 이거 로망이죠.
이렇게 정리하시면은 깔끔하게 드레스룸을 쓸 수 있겠네요.
안방도 한번 보여주겠어요? 이렇게 꾸미고 안방은 침대를
그럼 안방은 요즘 많이 보시는 호텔형 침실로 꾸밀 수가 있죠.
와, 깔끔하네. 근데 만약에 이제 자녀가 있으셔서 여기다 이제 장을 넣는다는데 지금 거기에 좀 쉽지가 않대요.
네.
스위치가 있어서. 그것도 한번 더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지금 매장으로 많이 와주시는 59A 타입 고객님들께서는 여기에 장을 넣는 곳과 침대에 넣는 곳에 고민이 정말 많으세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일단 장을 이렇게 만들었을 때
한 방에 뚝딱 만드시네.
여기가 뒷벽에서 장 같은 경우는 공간을 좀 떨어뜨려 줘야 되기 때문에
네, 이거 잘 들어주셔야 돼요. 저희가 이거 진짜 설치 많이 하면서 정보를 많이 얻었거든요.
이렇게 장만 넣었을 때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이쪽에 스위치가 이쪽 라인에 붙어 있어요.
스위치 걸린다고 난리던데.
640 지점.
640 지점에 64cm 주변에.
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장이 제가 아까 말했던 위치대로 들어가게 된다면 스위치를 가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기는 거죠.
가까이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아, 스위치를 이렇게 가리게 되네요, 스위치를.
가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겨요.
그럼 어떡해요? 스위치 못 킬 텐데?
그래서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네, 두 가지.
일반적으로 제일 많이 작업을 하기 싫어하시는 분들은 여기 마감재 사이즈를 줄여서 여기 옆면 부분을 띄워놓는 거예요. 잠시만요. 옆면 부분을 띄워놓는 거예요.
오, 아예 띄운다는 거군요.
네, 옆면 부분을 비워서 그냥 좀 보기 안 좋으실 수 있지만 전셋집이나 뭐 손을 좀 많이 안 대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 방식을 선호하시고요.
이걸 공간을. 보기 안 좋을 것 같은데. 네. 뭐가 벌레가 나올 것 같고.
근데 이제 또 다른 방식이 있는데 따내기 시공이라고 하는 건데, 네.
예. 따내기? 따내기는 뭐죠?
이 스위치를 전기선을 좀 연결을 해서 좀 떼어냅니다.
네. 띄어내.
떼어내서 여기 보이는 마감재에다가 스위치를 붙이는 거예요.
아, 이 마감재에다 이렇게 아예 박아버린다는 거군요.
네.
측면 마감에다가 박아버린다.
네. 측면 마감에 박으면은 고객 입장에서는 깔끔하게 들어가고,
한번 가까이서 보여주시겠어요?
이런 식으로 마감재 스위치를 붙이는 거기 때문에, 네,
이렇게 붙여 있는 거를 이렇게 떼가지고 이런 식으로 화면에 나온 것처럼 보여주신다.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 안쪽의 공간으로 전기선을 이런 식으로 빼서, 네, 이렇게 빼내서 이쪽 라인에 붙이는 거기 때문에 스위치가 되고 안 되는 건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기 때문에 이런 방법도 있거든요.
이렇게 빼가지고. 네. 근데 여다지가 좋아요. 슬라이딩 좋아요.
그 부분도 많이 질문해 주시긴 하는데 사실 안방 같은 경우가 가로가 3300밖에 나오지가 않아요.
네.
3300이 나오면은 장을 넣고 침대를 넣으려면 여닫이라면 문이 열리지가 않거든요.
아, 그래서 슬라이딩장을 하는 거군요.
그래서 슬라이딩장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다가 이제 침대는 어떻게 둬야 될까요?
예를 들어서 호텔형 프레임은 좀 어렵고 이렇게 한쪽에만 놓을 수 있는데, 보시면은 슬라이딩이기
아, 좁긴 좁아요.
때문에 여기가 지나다닐 수 있는 공간에서 문을 열 수 있긴 하죠.
우선 문은 옆으로 열 수 있는데 그래도 침대도 두고 뭐 수납도 하려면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여닫이는 여기에 걸리기 때문에 여닫이는 좀 어렵고, 네.
문은 열 수 없다.
그래서 무조건 여기 슬라이딩으로 들어가야 돼요.
되게 저희가 알아낸 팁이기도 하면서 설계사님이 이렇게 설계를 해주셨는데 나중에 이제 매장에 오시면요, 뭐 지금은 이해를 못 하실 수도 있는데 더 자세한 사항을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저희는 딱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요. 매장에 전화나 문의 주시거나 여기 소윤기 XC 설계사님 찾아주시면요, 완벽한 정보를 제공해 드릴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려요.